친구들 안녕! 장난감 세상의 나니랑이에요. 우와, 나니가 정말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변신 매직 코디 스티커북. 이번에도 역시 패션 스티커북이 153개나 들어있어요. 자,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살펴볼게요. 매직 코디 스티커북은 우리 친구들이 아는 것처럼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스티커로 주인공들을 멋지게 꾸며줄 수 있는 스티커북이에요. 우와, 이번에도 역시 정말 멋진 옷들이 가득 있네요. 고스트로 변신한 모습도 있고, 이건 마법사, 이건 멋진 기사의 옷이네요.
와우!
이렇게 멋진 옷들도 있고 소품들도 있어요. 우와, 이건 예쁜 천사, 이건 무서운 악마? 그리고 이건 달나라에 간 신비아파트 주인공들인가요? 우와, 고스트들의 멋진 소품도 있네요. 자, 그럼 스티커북을 꾸며볼까요? 첫 장에는 야호! 방학이다! 드디어 즐거운 방학이 됐어요. 나니는 방학이 이제 거의 끝났는데. 방학식이 끝나고 신난 주인공들을 멋지게 꾸며줄게요. 꾸며주기 쉽게 스티커는 이렇게 분리해줬답니다. 이번에 스티커들은 살짝 아쉬운 게 이렇게 옷 부분에 머리카락들이 보여서 누구의 옷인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내 마음대로 붙여주고 싶은데 나니맘은 그냥 마음대로 붙여주겠습니다. 강림이가 파란 옷을 입어서 하리에게도 커플룩처럼 입혀줄게요. 운동화도 신겨주고요. 이번에도 아쉽게 이하는 안 나왔나봐요. 가은이랑 커플로 나오게 좀 해주지. 가은이에게도 예쁘게 옷을 입혀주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림이와 현우에게도 신발을 신겨줄게요. 우와, 이렇게 해놓으니 정말 멋진 주인공들이 완성되었네요. 다음 장에는 어떤 모습들이 있을까요? 짜잔! 우르르 쾅쾅! 비오는 오후 패션이래요. 보라색 하면 가은이죠? 가은이에게 보라색 레인코트를 입혀줄게요. 그리고 보라색 장화도. 우와, 가은이 너무 예쁘다. 멋진 우산도 손에 쥐어줄게요. 가은이를 멋지게 꾸며주었다면 하리도 꾸며줘야 되겠죠? 하리는 병아리처럼 귀여운 노란색 레인코트를, 하리의 레인코트는 짧아서 그런지 깜찍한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멋진 우산도. 아이고, 현우를 깜빡했네. 현우 비 맞지 않도록 얼른 옷을 입혀줄게요. 현우에게도 멋진 신발을.
다음은 멋진 초록색 우산을 들려줄게요. 우리 강림이 비 맞으면 안 되는데. 강림아, 잠시만. 강림이에게도 멋진 우산을. 우와, 가은이는 너무 여성스럽고 하리는 너무 깜찍해요. 서로 너무 다른 느낌이라 누가 예쁜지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죠? 자, 다음 장은 나도 디자이너! 이번에는 나니가 예쁘게 옷들을 꾸며줄게요. 코디 스티커를 붙여서 나만의 멋진 옷을 만들어 볼게요. 우와, 이렇게 스티커로 멋진 옷들을 꾸며보았어요. 샤방샤방! 너무 예쁘죠? 짜잔! 즐거운 캠핑 가는 날! 하리와 친구들이 신나게 캠핑을 가고 있대요. 멋진 캠핑룩을 완성해볼게요. 현우만 계속 반바지를 입어서 강림이에게도 반바지를 한번 입혀줄게요. 멋진 운동화도. 강림아, 너는 뭘 입어도 멋지구나. 그렇다면 이번엔 현우에게 긴팔 긴바지를 입혀주고 멋진 가방도. 짜잔! 가은아, 조금만 기다려. 엄청 멋진 옷으로 꾸며줄게. 우와, 가은이에게 항상 여성스러운 옷만 입혔는데 이렇게 스포티한 야상도 잘 어울리네요. 예쁜 옷들이 가득 든 캐리어도 손에 들려줄게요. 하리에게도 깜찍한 가방을, 강림이에게도 멋진 캐리어를. 자, 다음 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궁금해, 궁금해! 우와, 이번엔 오싹오싹 담력 훈련이래요. 현우가 벽슬렌더로 분장했다는데 친구들의 발을 보고 3명 중 누가 귀신인지 맞춰보래요. 발 색깔을 보니 가은이가 귀신 분장을 했나봐요. 그럼 선택의 여지 없이 가은이에게 귀신 옷을 입혀줘야 되겠군요. 이건 나니가 꾸며볼게요. 우와, 가은이가 살음쟁이로 변신했어요. 뭐야, 고스트로 변해도 너무 예쁘잖아. 다음은 강림이에게 멋진 옷을 입혀줄게요. 하리에게도 귀여운 핑크색 옷과 운동화를 신겨줄게요. 아, 너무 귀여워. 그리고 남아있는 스티커로 으스스한 분위기를 조금 더 레벨업 시켜줄게요. 하리도 귀신 옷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바꿔서 입혀볼까요? 뭐야, 하리도 너무 잘 어울리잖아. 뭐야, 뭐야, 둘 다 너무 잘 어울려. 역시 뭐든지 잘 어울리는 신비아파트 주인공들 최고!
패션의 완성은 모자! 주인공들에게 멋진 모자를 씌워줄게요. 모자를 쓴 강림이도 멋지지만 나니맘은 개인적으로 모자를 안 쓴 강림이가 더 멋진 것 같아요. 다음은 귀여운 베레모를 쓴 하리! 우와, 깔맞춤으로 핑크색 옷에 핑크색 모자를 쓴 하리가 너무 깜찍하네요. 우와, 여성스러운 모자를 쓴 가은이도 너무 예쁘네요. 빨간 모자가 지겹다는 현우에게는 파란 모자를! 색깔만 바뀌고 스타일이 안 바뀌어서인지 현우는 비슷해 보여요. 자, 다음 장은 이야기 속으로 출발! 하리와 친구들이 다른 이야기 속으로 여행을 떠난대요. 여행을 떠나기 전 멋진 옷을 입혀줄게요. 어? 이거 평상시에 입는 옷하고 똑같잖아? 하리가 평상시에 입던 옷 그대로 짜잔! 똑같이 붙이기 아쉬워서 이번엔 현우와 강림이는 옷을 바꿔 입혀볼까요? 이렇게 입혀놓으니 강림이도 개구쟁이처럼 보이네요. 하지만 강림이는 강림이 옷이 더욱 잘 어울리는 것 같고 현우도 현우 옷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 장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리와 친구들의 행방불명! 신비와 금비는 하리와 함께 여행을 못 갔나봐요. 우리도 데려가주지! 흥! 여행을 같이 못 가서 심심한 신비와 금비에게 고스트 친구들을 만들어줄게요. 다행히 고스트들이 많이 놀러와서 신비와 금비는 심심하지 않겠네요. 다음은 귀걸이 원정대 출발! 사악한 힘이 담긴 마법의 귀걸이를 파괴하기 위해 하리와 친구들이 나섰대요. 강림이는 왕자! 하리는 마법사! 현우는 궁수! 가은이는 기사가 되었대요. 하리는 마법사니까 멋진 마법사 옷과 마법사 지팡이를, 가은이는 기사로 변신해야 되니 멋진 기사 옷으로, 그리고 기사에게 꼭 필요한 멋진 검! 우와, 가은이 정말 멋지네요. 궁수로 변한 현우에게는 멋진 활을 선물해줘야겠네요. 우와, 이렇게 멋진 귀걸이 원정대가 완성되었어요. 다음 장에는 우와, 천사와 악마? 아니, 왜 강림이가 악마인 거야? 혹시 멀리 봐도 잘 어울려서? 가은이와 현우가 천사가 되었고 하리와 강림이가 악마가 되었대요. 천사 대 악마 커플. 그럼 천사 가은이를 꾸며볼까요?
그리고 천사에게 꼭 필요한 짠! 우와, 가은이 너무 예뻐요. 현우도 짜잔! 그러면 악마로 변한 하리는 어떨까요? 우와, 악마로 변해도 너무 귀엽잖아. 악마의 특징인 머리뿔도 예쁘게 붙여주고요. 커플로 강림이에게도 커플 뿔! 아, 신발을 안 신겨줬네요. 우와, 이렇게 입혀놓으니 할로윈 코스프레를 한 것 같아요. 다음 장에는 신비아파트 보물탐험대. 동굴에 숨겨진 엄청난 보물을 찾기 위해 보물탐험대가 나섰어요. 출발하기 전 멋진 탐험대 복장을 입혀볼게요. 허리에 셔츠를 질끈 동여맨 멋진 강림이. 강림이랑 커플 가방 매야지. 파란색 가방을 메고 있는 하리도 완성시켜줄게요. 파란색 머리띠도 씌워주고요. 그리고 발이 다치면 안 되니 멋진 운동화도 풀 코디! 그리고 가은이에게는 멋진 치마 탐험복을, 그리고 깔맞춤 운동화와 깔맞춤 모자도. 와, 너무 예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우도 멋지게 꾸며줄게요. 자, 동굴 안에 있는 수많은 금화와 요술책을 찾으러 탐험대 고고! 자, 이번엔 우주 비행사가 된 하리와 친구들이래요. 이렇게 우주에 둥둥 떠 있으면 숨을 못 쉬는 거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이 숨을 쉴 수 있도록 튼튼한 헬멧을 씌워줄게요. 우리 친구들 우주여행 재미있게 다녀와. 자, 벌써 마지막 장이에요. 알록달록 귀신 패션쇼! 귀신들이 패션쇼 준비를 하고 있대요. 액세서리 스티커를 붙여서 귀신들에게 멋진 코디를 완성해주면 된대요. 이건 도플갱어밖에 못 쓰겠네. 선글라스를 쓴 도플갱어. 그리고 이건 야적이의 모자인 것 같은데 다른 고스트에게. 우와, 이렇게 해도 멋진걸요? 우락부락 무섭게 생긴 야적이에게는 깜찍한 리본을 붙여줄게요. 그리고 벨페고르의 귀걸이를 탐내던 투명귀에게는 귀걸이를, 이렇게 붙여줬더니 투명기 귀가 엄청 무거워 보여요. 정목기에게는 깜찍한 모자를. 이야, 오늘은 이렇게 매직 코디 스티커북으로 재미있게 놀아보았어요. 나니맘은 개인적으로 천사와 악마로 변신한 하리와 친구들이 가장 멋지네요. 얼마든지 뗐다 붙였다 가능한 스티커북이라서 나니가 한동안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것 같네요. 우린 더욱 재미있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